한국이라고요? 저희는 항상 파리나 런던에 갔는데요. 뉴욕 47층 펜트하우스에서 자란 17세 소녀에게 한국은 그저 후진국 중 하나였습니다. 연간 25만 달러 학비의 명문 사립학교 학생들에게 한국 문화교류는 마치 벌칙 같았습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 그녀의 입이 벌어졌습니다. 이게 한국이에요? 그리고 3주 후 뉴욕에 돌아온 그녀는 엄마에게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저 한국어 배우고 싶어요. 평생 영어만 하던 아이가 갑자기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그 작은 나라에서 대체 무슨 일이 벌어졌을까요? 시작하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아리아 블룸이에요. 저는 17살이고요. 뉴욕시에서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어요. 저희 아파트는 47층에 있어서 제 방 창문에서 센트럴파크가 내려다 보여요. 마치 저만을 위해 펼쳐진 초록색 카펫 같아요. 매일 아침이면 저는 아주 넓은 제 방에서 눈을 떠요. 벽은 갓 내린 눈처럼 하얗고요. 침대엔 비단 시트가 깔려 있어요. 옷장은 다른 사람 방보다 더 클 정도로 크고 그 안에는 값비싼 옷들이 가득 걸려 있어요. 디자이너 가방도 정렬된 줄에 따라 쫙 걸려 있고요. 솔직히 제 방 안에 있는 물건들만 해도 대부분의 가족이 1년 내내 써도 부족할 만큼의 돈이 들어갔을 거예요. 저는 위트모어 아카데미라는 사립학교에 다니고 있어요. 거긴 정말 부자들만 갈 수 있는 학교예요. 1년에 등록금이 25만 달러나 해요. 그것도 학생 한 명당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은 그 돈을 아무렇지 않게 내세요. 학교에서는 매일 똑같은 친구들이랑 앉아요. 메디슨은 금발 머리에 항상 분홍색 립스틱을 바르고요. 소피아는 매일 다른 명품 가방을 들고 와요. 샬럿은 호텔을 3개나 가진 아빠가 있어요. 저희는 주로 쇼핑 이야기나 파티 얘기를 해요. 그리고 어떤 대학교에 갈지 얘기도 많이 하고요. 돈 걱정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는 제 인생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어요. 세상에 대해 다 알고 있다고 믿었고요. 미국이 최고의 나라라고 확신했어요. 다른 나라들은 미국만큼 좋지 않다고 여겼어요. 하지만 저는 많은 걸 잘못 알고 있었어요. 그땐 아직 그 사실을 몰랐지만요. 그런데 어느 화요일 아침 모든 게 바뀌었어요. 핸더슨 선생님께서 교실 앞에 서 계셨는데 얼굴에 환한 미소가 가득했어요. 뭔가 좋은 소식이 있으신 것 같았어요. 얘들아, 우리 문화 교류 프로그램에 대해 멋진 소식이 있어요. 우리 학교는 매년 다른 나라로 학생들을 보내요. 보통은 파리나 런던에 가요. 가끔은 독일이나 호주에 가기도 하고요. 그런 곳들은 제가 꼭 가보고 싶었던 나라들이었고 가치 있는 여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께서 말씀을 이어가셨어요. 이번 해에는 서울, 대한민국으로 가게 됐어요.
교실 안이 갑자기 조용해졌어요. 저는 얼굴이 확 달아오르는 게 느껴졌고 가슴이 쿵쾅거리기 시작했어요. 이건 분명 장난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진짜일 리가 없다고요. 저는 얼른 손을 들었어요. 말투가 생각보다 좀 컸어요. 선생님, 한국이요? 진짜로요? 선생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어요. 맞아요, 아리야. 서울이에요. 정말 멋진 경험이 될 거예요. 저는 주위를 둘러봤어요. 제 친구들도 충격받은 얼굴이었어요. 메디슨은 입을 벌린 채 멍하니 있었고 소피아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 있었어요. 샬럿은 당장 울 것처럼 보였어요. 한국이라니요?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게 거의 없었어요. 뉴스에서 잠깐 본 게 다였죠. 그냥 가난한 나라라고만 생각했어요. 음식도 별로일 거라고 생각했고 영어도 안 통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도시들도 낡고 지저분할 거라고 짐작했어요. 한국은 미국과는 전혀 다른 곳이라고만 여겼어요. 우리 학교가 왜 거길 보내려는 걸까요? 저희는 항상 최고만 경험해왔어요. 5성급 호텔에서 묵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하고 값비싼 가게에서 쇼핑했어요. 그런데 한국에선 뭘 할 수 있죠? 그날 저녁, 저는 부모님께 이 소식을 전했어요. 저희는 대리석으로 된 식탁에서 저녁을 먹고 있었고 샹들리에 밑에서 크리스털 잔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요리사는 연어 요리에 멋진 채소들을 곁들여 내왔어요. 엄마는 와인 잔을 내려놓으시고 약간 걱정스러운 얼굴로 말씀하셨어요. 한국이라고? 진짜로 한국이란 말이야? 아빠는 여전히 휴대폰에서 눈을 떼지 않으셨어요. 저녁 시간에도 항상 일하시거든요. 대학 원서에 좋을 거야. 국제적인 경험이라는 걸 보여주잖아. 저는 답답했어요. 아빠가 정말 이해를 못하시는 것 같았어요. 이건 파리나 런던이 아니었어요. 저는 한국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었고 가고 싶은 마음도 없었어요. 그런데 아빠, 저 거기 가서 아프면 어떡해요? 음식이 안 맞으면요? 영어 못 알아들으면요? 그제야 아빠가 제 눈을 마주 보셨어요. 목소리는 단호했어요. 넌 가야 해, 아리야. 이건 결정된 일이야. 저는 방으로 올라가서 문을 꽝 닫았어요. 그리고 바로 친구들한테 전화를 했어요. 영상통화로 몇 시간을 떠들었어요. 얼마나 끔찍한 여행이 될지 상상하고 이상한 음식이나 바닥에서 자는 얘기를 만들어냈어요. 저희끼리 무서운 얘기를 하면서 더 겁먹었죠. 아마 그렇게 나쁘진 않을 수도 있겠지, 메디슨이 말했지만 자신 없는 목소리였어요. 그래도 돌아오면 할 얘기 많긴 하겠지. 제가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는 정말 무서웠어요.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두려웠고 돈으로 해결할 수 없는 곳에 있다는 게 겁났고 제 이름이나 배경이 아무 의미 없는 곳에 간다는 게 무서웠어요. 저는 거울 앞에 서 있었어요. 금발 머리는 완벽했고 옷도 비쌌고 방은 궁전 같았어요. 그런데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제가 누구인지, 이 세상에서 어디에 속해 있는지 확신이 없었어요. 그 여행이 제 인생을 바꿔놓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제가 믿고 있었던 모든 것들이 무너질 거라는 것도 몰랐고요. 제가 아는 건 단 하나였어요. 저는 한국에 가고 싶지 않았어요. 하지만요, 가끔은요, 우리가 가장 가기 싫었던 길이 결국엔 가장 멋진 여정이 되기도 해요. 한국으로 가는 비행기는 총 14시간이 걸렸어요. 저는 좌석에 앉아서 되도록 한국에 대해 생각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작은 화면으로 영화를 봤고 맛은 별로였지만 기내식도 먹었어요. 졸릴 땐 잠도 좀 잤고요. 그런데 대부분은 그냥 걱정만 했던 것 같아요. 한국은 어떤 모습일까? 냄새가 이상하진 않을까? 사람들이 저희를 계속 쳐다보진 않을까? 안전은 괜찮을까? 제 머릿속은 점점 안 좋은 상상들로 가득해졌어요. 지저분한 거리, 낡은 건물들, 무표정하고 화난 사람들, 몸에 안 맞는 음식들, 다 안 좋은 그림만 떠올랐어요. 비행기가 드디어 착륙했을 때 저는 너무 긴장돼서 손이 덜덜 떨렸고 심장도 계속 두근거렸어요. 친구들 따라 조용히 비행기에서 내렸고 긴 복도를 걸어 나갔어요. 저는 솔직히 무너진 건물이나 오래된 공항을 보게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요, 눈앞에 펼쳐진 광경을 보고 제 입이 그냥 벌어졌어요. 인천공항은 엄청 컸어요. 천장이 너무 높아서 고개를 젖혀야 꼭대기가 보일 정도였고 바닥은 거울처럼 반짝였어요. 벽은 유리로 되어 있어서 햇빛이 가득 들어왔고 전광판에는 여러 나라 언어로 안내문이 나왔어요. 사람들은 다 말끔한 옷차림이었고 분주하면서도 침착해 보였어요. 이건 제가 상상했던 가난한 나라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공항 안에는 매장이 정말 많았어요. 샤넬 매장도 있었고 루이비통 매장도 있었고 에르메스 매장까지 있었어요. 뉴욕에서 제가 가던 그 비싼 가게들이 그대로 있었어요. 그런데 처음 보는 한국 브랜드들도 꽤 있었어요. 간판은 한글이었지만 다 세련되고 고급스러워 보였어요. 그때 한 여성이 저희 쪽으로 다가왔어요. 검정색 원피스를 아주 우아하게 입었고 머리는 딱 정돈된 스타일로 올려 묶었더라고요. 잡지에서 튀어나온 모델 같았어요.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해요. 그녀가 완벽한 영어로 말했어요. 저는 김민정이라고 해요. 여러분 가이드를 맡게 됐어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영어 발음이 미국 사람 같았거든요. 한국 사람은 발음이 어눌할 줄 알았고 알아듣기 힘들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었어요. 한국은 처음이신가요? 그녀가 저희한테 물었어요. 다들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는 따뜻하게 웃으며 말씀하셨어요. 정말 좋은 경험이 될 거예요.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저희는 큰 버스에 올라탔고 공항을 벗어나자마자 저는 창문에 얼굴을 거의 붙이고 바깥을 봤어요. 제가 보는 게 도저히 믿기지 않았거든요. 고속도로는 완벽했어요. 여러 층으로 나뉘어 있어서 마치 케이크층처럼 생겼고 차들은 넓고 깨끗한 도로 위를 아주 부드럽게 달렸어요. 도로에 구멍도 없고 쓰레기도 안 보였어요. 모든 게 새 것 같고 잘 관리되고 있었어요. 그런데요, 가장 놀라웠던 건 자동차였어요. 현대차랑 기아차가 정말 많았어요. 미국에서는 솔직히 이런 차들 좀 저렴한 이미지였거든요. 그런데 여기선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게 보였어요. 디자인도 날렵하고 세련됐고요. 어떤 차는 저희 아빠 BMW보다도 더 멋져 보였어요. 그리고 전기차가 진짜 많았어요. 조용히 달리는 차들이 고속도로를 가득 채우고 있었고, 저는 한 번에 그렇게 많은 전기차를 본 건 처음이었어요. 뉴욕에서도 대부분은 그냥 일반 차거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거지? 저는 속으로 그렇게 중얼거렸어요. 옆에 앉아있던 메디슨도 어리둥절한 얼굴이었어요. 여기만 좋은 데일지도 몰라 메디슨이 작게 말했어요. 그런데요, 서울로 가까워질수록 점점 더 놀라웠어요. 그냥 좋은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세상이었어요. 도시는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튀어나온 것처럼 보였어요. 하늘 끝까지 솟아오른 빌딩들은 유리랑 강철로 만들어졌는데 햇빛에 반짝반짝 빛났어요. 뉴욕에 있는 건물보다도 훨씬 새롭고 현대적으로 보였어요. 거리는 말도 안 되게 깨끗했어요. 쓰레기 하나도 안 보였고요. 창문 깨진 건물도 없었고 벽에 낙서 같은 것도 없었어요. 사람들은 넓은 인도를 걸어가고 있었고 옷차림도 단정했어요. 서로 밀치거나 소리 지르는 사람도 없었고요. 모든 게 정돈돼 있고 조용하고 평화로웠어요. 그리고 저희가 도착한 호텔이 또 한 번 충격이었어요. 건물은 진짜 궁전처럼 생겼고 로비엔 대리석 바닥에 크리스털 샹들리에가 걸려 있었어요. 커다란 꽃병엔 생화가 정성스럽게 꽂혀 있었고요. 은은하게 클래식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어요. 그때 아주 깔끔한 정장을 입은 남자가 다가와서 정중히 인사했어요. 서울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행은 편안하셨나요? 영어가 너무 자연스러워서 저도 모르게 질문이 나왔어요. 혹시 미국 분이세요? 그는 상냥하게 웃으며 대답했어요. 아니에요. 저는 서울에서 태어났어요.
학교에서 영어 공부했어요. 저는 순간 얼굴이 확 붉어졌어요. 한국 사람들은 영어를 못할 거라고 완전히 단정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완전히 틀렸어요. 그날 밤 저는 호텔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매트리스는 집에 있는 침대보다 더 푹신했고 방은 생각보다 훨씬 넓었어요. 창밖으로는 서울의 야경이 반짝였고 그 불빛들은 별처럼 느껴졌어요. 도시 전체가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고 마법 같았어요. 저는 그제야 좀 이해하려고 노력했어요. 제가 믿고 있던 한국에 대한 모든 생각이 틀렸다는 걸요. 여긴 가난한 나라도 아니고 후진적인 곳도 아니었어요. 낡고 지저분한 건물들이 가득한 도시도 아니었고요. 영어도 못 알아듣는 사람들만 있는 곳도 아니었어요. 한국은 정말 현대적이었어요. 깨끗하고 아름답고 수준도 높았어요. 제가 한국에 대해 이렇게 틀렸다면 세상에 대해 다른 것도 많이 틀렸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모르고 있는 게 너무 많았던 거죠. 그때 처음으로 깨달았어요. 아, 내가 생각보다 세상을 잘 모르고 있었구나. 뉴욕에서의 완벽한 삶만으로는 세상을 다 안다고 할 수 없었어요. 저는 이제 배워야 할 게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됐어요. 다음 날 아침, 저희는 명동이라는 곳에 갔어요. 민정쌤이 여긴 아주 유명한 쇼핑 거리라고 알려주셨어요. 저는 대충 어떤 분위기일지 짐작하고 있었어요. 파리나 뉴욕에서도 쇼핑 거리를 많이 가봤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여긴 좀 작고 덜 세련됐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요, 또 틀렸어요. 명동은 엄청 컸어요. 거리에 사람이 정말 많았는데 전혀 어수선하지 않았어요. 다들 정돈된 움직임으로 걸어 다녔고 가게들은 다 밝고 현대적인 분위기였어요. 알록달록한 디스플레이가 있는 화장품 가게들이 눈에 띄었고 예쁘게 꾸며진 옷가게 쇼윈도도 많았어요. 식당들 앞에는 줄 서 있는 손님들도 꽤 많았고요. 그런데요, 저를 가장 놀라게 했던 건 바로 사람들이었어요. 젊은 사람들도 있었고, 가족 단위도 있었고, 친구끼리 온 사람들도 많았어요. 다들 밝게 웃고 있었고, 대화하면서 사진도 찍고, 음식을 나눠 먹으면서 정말 즐거워 보였어요. 거리 전체 분위기가 따뜻하고 환영받는 느낌이었어요. 저희는 잠깐 쉬려고 스타벅스에 들어갔어요. 카페 인테리어는 뉴욕의 스타벅스랑 똑같았어요. 근데요, 그 안에서 벌어진 일이 제 여행 전체를 바꿔놓게 될 줄은 몰랐어요. 옆 테이블에 앉아있던 한 청년이 있었는데 검은 머리에 안경을 썼고 영어로 된 책을 읽고 있었어요. 저희 목소리를 들었는지 고개를 들어서 밝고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쳐다보셨어요. 실례지만 혹시 미국에서 오셨어요? 하고 영어로 물어보셨어요.
영어 발음이 또박또박해서 듣기 정말 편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저는 뉴욕에서 왔어요. 그분 얼굴이 환하게 밝아지면서 말했어요. 뉴욕이요. 제 꿈의 도시예요. 정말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전 좀 혼란스러웠어요. 왜 누군가 미국을 꿈의 도시라고 생각할까? 저는 늘 다들 미국에 오고 싶어 하는 건 자기 나라가 별로여서라고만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 청년은 한국에서 아주 행복해 보였어요. 그의 이름은 지훈이었어요. 대학생이었고 국제관계를 전공하고 있었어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까지 세 가지 언어를 하셨고 세계 정치에 대해서도 엄청 많이 알고 계셨어요. 심지어 어떤 제 친구들보다 미국 역사도 더 잘 알고 계시더라고요. 진짜 서울 구경시켜드릴까요? 지훈이 그렇게 물어보셨어요. 그냥 관광지만 말고 진짜 사람들이 살고 밥 먹고 사는 동네요. 저는 친구들을 봤어요. 다들 약간 긴장한 눈치였어요. 이런 건 일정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 안에서 뭔가 호기심이 생겼어요. 진짜 서울이 어떤 건지 궁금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훈을 따라 명동 메인 거리 뒤쪽에 있는 좁은 골목길로 들어갔어요. 여긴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길은 더 좁고 사람도 많았고요. 작은 식당이랑 길거리 음식 가게들이 가득했어요. 냄새도 강했고 저한텐 낯선 향이었어요. 지훈이 작은 포장마차 앞에서 멈췄어요. 한 할머니께서 커다란 냄비에 뭔가를 끓이고 계셨어요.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고 있었고 향은 맵고 강했어요. 이게 떡볶이예요. 지훈이 말했어요. 한국에서 진짜 인기 많은 길거리 음식이에요. 그 할머니는 저희를 보며 환하게 웃으셨어요. 그리고 지훈에게 뭔가를 한국말로 하셨어요. 그러더니 절 보면서 냄비를 가리키셨어요. 먹어볼 거냐고 물으신 거였어요. 저는 한 번도 길거리 음식을 먹어본 적이 없었어요. 부모님이 항상 그랬거든요. 길거리 음식은 위험하다고요. 청결하지 않아서 병 걸릴 수 있다고요. 그런데 그 할머니의 따뜻한 미소를 보니까 왠지 먹어보고 싶어졌어요. 지훈이 빨간 국물이 담긴 종이컵을 저한테 건네주셨어요. 나무젓가락으로 떡 하나를 집었어요. 진짜 뜨겁더라고요. 식히려고 좀 불고 입에 넣었어요. 입안이 불처럼 화끈했어요. 너무 매워서 눈물이 살짝 돌았는데요. 그 매운맛 뒤에 뭔가 말로 설명하기 힘든 맛이 있었어요. 쫄깃하고 달콤하면서도 따뜻한 맛이었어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었는데 왠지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그 할머니는 제 반응을 계속 지켜보고 계셨어요. 제가 맛있게 먹는 걸 보시더니 손뼉을 치면서 웃으셨어요. 그리고 지훈에게 뭔가를 말씀하시고 절 가리키셨어요. 매운 음식 잘 먹는다고 하시네요. 지훈이 통역해 주셨어요. 한국 음식 좋아해줘서 기쁘대요.
그 순간 제 가슴에서 뭔가 이상한 감정이 올라왔어요. 그 할머니는 저에 대해 아는 게 전혀 없었어요. 저희 집이 얼마나 부잔지도 모르고 제가 어디 사는지도 모르셨어요. 그런데 제가 맛있게 먹는지 행복한지에 관심을 가져주셨어요. 그날 저녁에는 남대문 시장에도 갔어요. 여긴 몇백 년 동안 계속 이어진 전통 시장이래요. 근데 아직도 활기가 넘쳤어요. 야채, 과일, 옷, 신발, 수공예품, 기념품 없는 게 없었어요. 시장은 시끄럽고 사람이 많았지만 무섭다기보다는 사람 사는 느낌이 가득했어요. 가족끼리 쇼핑하는 사람들도 많았고 친구들끼리 웃으며 얘기하는 모습도 보였어요. 아이들은 가판대 사이를 뛰어다니고 있었고요. 저는 천천히 걸으면서 모든 걸 눈에 담으려고 했어요. 색깔은 선명하고 생기 있었고 냄새는 강하지만 흥미로웠어요. 사람들 말소리는 노래처럼 들렸고요. 한국어는 못 알아들어도 분위기가 따뜻했어요. 그때 제 발걸음을 멈추게 한 장면이 있었어요. 한 할아버지가 붕어빵을 굽고 계셨어요. 속에 단팥이 들어간 생선 모양의 빵이에요. 작은 화덕 위에 오래된 철판 틀을 놓고 능숙하게 반죽을 부어 붕어빵을 만들고 계셨어요. 손놀림이 정말 빠르고 정확했어요. 아마 수십 년을 이렇게 해오셨겠죠. 저는 그분이 일하시는 모습을 멍하니 바라봤어요. 단순히 음식을 만든다기보단 뭔가 예술처럼 정성스럽고 자부심이 느껴졌어요. 그분이 붕어빵 한 판을 완성하시고 고개를 드셨는데 저랑 눈이 딱 마주쳤어요. 제가 외국인이라는 거, 관광객이라는 걸 한눈에 알아보셨을 거예요. 근데요, 그분은 절 무시하거나 뭘 사라고 하신 게 아니라 저를 완전히 녹여버리는 행동을 하셨어요. 따끈한 붕어빵 하나를 종이에 곱게 싸서 양손으로 저한테 건네주셨어요. 뭔가 조용한 목소리로 한국어로 말씀도 하셨는데 아주 부드럽고 다정한 말투였어요. 저는 얼른 지갑을 꺼냈어요. 돈을 드리려고 했는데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시고 손바닥을 내미시면서 아니에요 하고 하셨죠. 그냥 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선물처럼요. 그 순간 저는 그분의 눈을 바라봤어요. 오랜 세월 동안 웃어서 생긴 주름들이 눈가에 가득했고 그 눈빛은 따뜻하고 평화로웠어요. 그때 깨달았어요. 이분은 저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세요. 뉴욕 고층 아파트에 산다는 것도 우리 집이 부자라는 것도 모르세요. 제가 평생 다른 나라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며 살았다는 것도 모르세요. 그런데요, 그분은 그저 낯선 나라에서 온 한 소녀에게 환영해요라는 마음을 전해주셨어요. 뭔가 따뜻한 걸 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저는 붕어빵을 양손으로 공손히 받았어요. 그 따뜻함이 손끝에 전해졌고 진짜 따뜻함은 제 마음 깊숙한 곳에서 퍼지고 있었어요. Thank you 하고 영어로 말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말하던 걸 떠올리며 한국어로도 따라 해봤어요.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얼굴에 그날 본 것 중 제일 큰 미소가 번졌어요. 고개를 끄덕이시면서 또 뭔가를 말씀하셨어요. 말은 못 알아들었지만 느낌은 알겠더라고요. 여기 와줘서 고마워요라고 하신 것 같았어요. 그날 밤 호텔방에서 침대에 앉아 붕어빵을 들고 있었어요. 식었지만 여전히 맛있었어요. 먹으면서 눈물이 났어요. 슬퍼서 운 건 아니에요. 부끄러워서 울었어요. 한국에 오기 전 제가 했던 생각들 다 잘못됐다는 걸 깨달아서요. 한국 사람들은 차갑고 낯설 거라고, 이 나라는 미국만 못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요, 제가 느낀 친절은 이유 없는 진짜 마음이었어요. 미국에서는 저희 집안 때문에 또는 저희가 뭘 해줄 수 있어서 사람들이 친절했던 거였는데, 이 할아버지는 그냥 사람이기 때문에 저한테 따뜻하게 대해주신 거였어요. 저는 일기를 꺼내서 그날 있었던 일을 써보려고 했어요. 근데 뭐라 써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세상을 보는 눈이 완전히 뒤집혔는데 그걸 어떻게 말로 설명하죠? 결국 저는 한 문장만 썼어요. 오늘 저는 진짜 친절이 뭔지 배웠어요. 그때는 몰랐지만 그 붕어빵 하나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다시는 제가 미국에서 왔다는 이유만으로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하다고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 다시는 직접 만나보지 않은 나라나 사람들에 대해 함부로 판단하지 않을 거예요. 그 생선 모양의 작은 빵은 작았지만 그 안에 담긴 교훈은 정말 컸어요. 가끔은요, 가장 큰 선물은 아무 데 가도 바라지 않는 낯선 이의 손에서 오더라고요. 3주 뒤, 저는 다시 뉴욕 제 방에 앉아 센트럴파크를 바라보고 있었어요. 풍경은 그대로였지만 뭔가 달라졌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공원이 아니라 제가 바뀐 거였어요. 책상 위에는 한국에서 가져온 기념품들이 놓여 있었어요. 민정쌤이 골라준 도자기, 지훈이 추천한 매운 쌀과자, 남대문 시장 할머니가 주신 머리핀, 그리고 무엇보다 붕어빵을 건네주신 할아버지의 친절한 마음이 떠올랐어요. 엄마가 들어오셔서 조용한 저를 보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갑자기 저 한국어 배우고 싶어요 라고 말했어요. 놀라신 엄마께 사람들을 더 잘 이해하고 싶어서요 라고 답했어요. 학교에 돌아갔지만 예전과는 달랐어요. 친구들은 여전히 쇼핑과 파티 얘기를 했지만 저는 서울의 멋진 거리와 시장, 지훈이랑 민정쌤 사진을 보여주며 한국은 정말 현대적이고 따뜻한 곳이었다고 얘기했어요. 친구들은 놀란 눈치였어요. 그 주말부터 한국어 온라인 수업을 듣기 시작했고 지훈이랑 민정쌤과 영상통화도 하면서 서로의 일상을 나눴어요. 대화를 나누면서 세상은 미국 중심이 아니고 나라마다 고유한 아름다움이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한국은 저한테 낯선 이에게 친절한 법, 어른을 존중하는 마음, 자기 일을 자랑스럽게 하는 자세를 가르쳐줬어요. 그건 제가 학교에서 배운 적 없는 소중한 가치였어요.
대학 진학을 준비하면서 저는 국제관계를 공부하고 싶어졌고 자기소개서엔 붕어빵 이야기를 썼어요. 한 조각의 붕어빵이 저를 바꿔놓았다고요. 그리고 진짜 교육은 세상에 대한 호기심에서 시작된다고요. 그날 센트럴파크를 바라보다가 지훈이 보낸 사진을 받았어요. 뉴욕 친구 생각나요? 라는 메시지였어요. 저도 한국어로 답장을 보냈어요. 서울 친구 저도 생각났어요. 진짜 한국 보여줘서 고마워요. 이 여행은 제가 세상을 더 넓게 바라보게 해줬고 계속 배워가고 싶다는 마음을 갖게 해줬어요. 그리고 그게 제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변화였어요. 잘 들으셨나요? 세상에는 가슴 따뜻한 이야기들이 가득합니다. 감동 힐링 사연은 해외에서 전해지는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하며 다양한 이야기들을 통해 위로와 희망, 그리고 하루의 힐링을 선물해드립니다. 조그마한 힐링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큰 힘이 되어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